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사월 십삼일 해외시장 확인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대로 급등세를 이어갔지만 이 부분이 나왔잖아요. 네, 이벤트 해소라고 볼 수 있어서 일단 이번에 악재가 나왔지만 소폭 하락세로 장이 마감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삼월 씨피아이가 나온 수치를 확인을 해보자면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발표가 나왔는데요. 변동성이 큰 음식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각각 상승을 하면서 이 부분은 다소 안정적이었던 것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페드의 공격적 긴축 전망이 지속되며 이 부분 역시가 좀 큰 부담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레이얼 브레이너드 페드 부의장 지명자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라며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중요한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어 페드가 오월 회의에서 이 큐티 축소 계획을 공식화하고 유월에 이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밝혔는데요. 당연히 이 부분이 시장에 악영향을 주었다. 유동성을 잠기는 아주 큰 이슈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에 대한 영향들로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백 점 육 달러 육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혼조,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위해서 뉴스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들락이 현재는 인플레이션의 정점이다. 근데 여전히 목표를 이 퍼센트로 말하고 있는 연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코메르츠 방크 역시도 쉽게 인플레가 꺾이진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 지금 이게 쉽게 꺾이는 상황은 아닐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다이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연말까지 리세션 가능성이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서 만약에 금리를 예, 사 퍼센트대, 어, 이럴 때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들이 목표로 하는 수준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근데 이걸 보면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있죠. 뭐냐? 아, 시장 작살나겠다. 그러니까 쉽게 진정이 되진 않겠지만 손을 좀 세게 되면은 목표치로 갈 수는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실제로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시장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야 될 관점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실제로 이제 페드가 어떻게 움직일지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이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천십오 년 칠월 이후 최고치를 찍었다라는 것 역시 파악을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이전 수준 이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서 지켜보면 좋겠네요. 지금 원팀된 삼성금융, 이쪽에 다섯 개 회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핀테크빵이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삼성의 핀테크 관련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들, 이번 기회에 한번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이크로니들 시장, 이쪽이 작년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이 분야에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이 기술 갖고 있는 회사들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으니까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물류비 감소로 실적이 개선이 되는 기업들이 몇몇 주목되고 있다라고 하지만 지금 국제 유가가 다시금 꿈틀꿈틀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중국 상하이 봉쇄가 일부 해제가 되는 등 이 봉쇄가 점점 잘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풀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 공장 풀로 가동됩니다. 만드는 물량이 많아지면 물류비 감소했던 거 다시 튕겨오르지 않겠습니까? 이게 일시적인 걸 수 있으니까 단순한 이런 뉴스 하나만 놓고 보는 건 조금 근시안적이지 않을까. 네, 조심을 해서 이 전체적으로 큰 그림 보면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대출금리 무섭게 떠오른다. 하나은행이 영 점 이 퍼센트 하루 새 치솟다랐다, 다시 하루 새 치솟았다라고 하고요. 은행 대출금리 찔끔 내렸지만 실세금리 급등에 이자 부담이 쑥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 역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가장 먼저 큰 부담이 되는 것은 집이죠. 그러면은 이 신규 분양 역시도 가격이 굉장히 싼 것이 아니라면 특히나 지방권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조금 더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 관련된 내용들 투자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이 시장 상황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무엇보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전 악재는 이미 선반영되어서 반등할 것 같다. 자, 시장 괜찮잖아요. 요런 것들 안심시켜드리는 내용들, 요런 거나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걸 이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함께 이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영상의 종목 설명란 말고 제 채널 있잖아요. 채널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시면 그 커뮤니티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고, 예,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좋죠? <laughs> 예, 오늘 양봉 나오면서 지켜줘야 될 자리 지켜주고, 그리고 물량 소화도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도 살펴볼 것은 무엇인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스부터 보자면 확실하게 윤석열 이제 당선자죠. 이 당선자가 원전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다 보니까 밀어주는 것도 굉장히 화끈하게 밀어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린 텍소노미에 원전 포함시켜서 원전 관련주가 강세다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출이 잘 나와요. 이 수주를 받는 기업들이 파이낸스를 좀 땡겨오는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출이 잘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에 따라서 수주 경쟁력이 높아지냐 떨어지냐 요것도 살짝 있는데, 요 부분이 확실하게 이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는 괜찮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문, 다시 윤 정부에서 차세대 원전 에스엠알을 아예 키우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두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의 지분이 있잖아요. 뭔 소리냐? 맨 땅에 헤딩하는 에스케이보다는 기술 제휴를 통해서 뉴스케일을 통해 이 기술을 가져올 수 있는 두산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부유식이니 뭐니 하면서 안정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높이려는 시도들이 이뤄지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선도주자라고 할 수 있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앞서 나가는 걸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매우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되겠고, 자, 두산중공업 수급이랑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급을 우선적으로 본다면, 자, 와, 금투의 매도 물량이 드디어, 네, 드디어 확실하게 눈에 띄게 줄어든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매도 물량이 계속 이어져 준다면 너무나도 좋겠죠. 근데 늘어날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면서 보는 걸 일 번으로 놓고 보시고요. 자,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조금씩 여기 위치에서 담아가 주는 걸 확인을 했을 때, 아, 여기 위치가 나쁘지 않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금투 이외의 다양한 기관들도 계속 매수를 해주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계속 강조를 했다시피 얘네가 색깔을 좀 바꿔줘야지 그제서야 아, 이제는 조금 흐름이 바뀌었구나, 물량 소화가 <laughs> 어느 정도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얘 완전히 바뀌고 나서부터 조금 방향을 트는 그런 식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지라인을 이제 먼저 우선적으로 보자면 원래는 이백사십과 육십이라고 했는데 이백사십은 이탈을 했으니까 육십일 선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육십일 선을 여기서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속도가 많이 느려질 수 있으니까 이게 싫으신 분들은 비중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지를 해주고 이제 올라갔을 때 어떤 걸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십일 선에서 계속해서 눌렸죠, 최근에. 근데 돌파를 하고 나서 이십일 선마저도 이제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면은 이십일 선 볼린저 상단 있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손쉽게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뚫어주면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냐면, 자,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 보이시죠? 여기를 뚫게 됩니다. 그러면 어? 야, 위에서 떨어지는 요 라인이랑 역헤드앤숄더까지 같이 엮여가지고 오, 이거 상승이 나오면 생각보다 크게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요 부분을 이제 매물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한 번에 뚫지 못한다라고 해서 실망을 할 필요는, 다시 실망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 위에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 있죠? 이 위에서만 움직이게 된다면 소화 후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감안하시면서 바로 올라가면 좋지만 이 바로 못 올라가더라도 지켜만 준다면 이런 라인들, 그러면 걱정 없이 더 봐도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두산중공업 정리를 해본다면 현재 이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해준다면 걱정할 거 없지만 아래로 빠지게 된다면 느려질 수 있다. 자, 이 번. 만약에 여기서 이제 돌파를 시작해서 이십일 선까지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 그러면 본격적인, 그리고 횡보를 되게 오랫동안 했잖아요. 이렇게 한 만큼 올라감에 있어서 작지 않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지금은 그저 육십일 선 위에 있다면 편안하게 좀 시간만 널널하게 보면서 살펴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끝마치기 전에 간단하게 멤버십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드렸던 삼월 삼십일일 날 말씀드렸던 엠에이치에탄올이 오늘 장중한때 이십구 점 오구 상한가 찍고 현재 이십 퍼센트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들이 약간 올라가다 싶다가 떨어진 종목들도 있고 쭉쭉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당장 뭐 몇몇 종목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뭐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솔루스 첨단 소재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시장이 아, 되게 좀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혼자 하기 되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최대한 좋은 종목들 이런 거 같이 공부하자라는 개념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 이런 거 한번 보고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시면서 구독 옆에 가입하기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